안녕하세요. K컬처 타임즈의 박지연입니다. 오늘도 한류 산업의 최신 소식과 심층 분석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세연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정말 흥미롭습니다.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거인 하이브가 십사억 인구의 인도 시장에 본격 진출한다는 소식. 이 대담한 행보의 전략과 의미에 대해 오늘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중요한 주제를 함께 이야기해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K컬처 비즈니스 전문가이신 이병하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이병환입니다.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먼저 하이브의 인도 진출이 왜 지금인지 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하이브의 인도 진출은 매우 전략적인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수치로 살펴보면 인도는 현재 약 십사억 육천만 명의 인구를 가진 세계 최대 인구 국가입니다. 더 중요한 점은 음악 스트리밍 사용자 수가 일억 팔천오백만 명에 달해 미국에 이어 세계 이 위 시장이라는 점이죠. 그랜드뷰 리서치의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인도 음악 스트리밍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사 년 약 십팔억 오천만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약 사억 구천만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십칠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거대 시장이죠.
정말 놀라운 수치네요. 이미 하이브는 일본, 미국, 라틴 아메리카, 중국에 이어 이번이 다섯 번째 해외 거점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확장 전략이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하이브의 글로벌 전략은 방시혁 의장이 주도하는 multi-home multi-genre, multi-home multi-genre 전략에 기반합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에서 만든 K-팝을 해외에 수출하는 것이 아닌 K-팝의 제작 시스템과 노하우를 현지에 접목해 각 지역 특성에 맞는 아티스트를 발굴하고 육성하는 방식입니다. 이미 일본에서는 앤팀, 아오엔 같은 현지 보이그룹을 데뷔시켰고 미국에서는 게펜 레코드와 협업해 걸그룹 캣세이를 성공적으로 런칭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캣세이가 데뷔 일 년도 안 되어 빌보드 핫 백 차트에 진입하는 성과를 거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도 시장에서의 구체적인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K-팝 제작 시스템을 어떻게 현지화할 예정인가요?
하이브 인디아는 인도 뭄바이에 설립됐습니다. 뭄바이는 발리우드라고 불리는 인도 영화 산업의 중심지이자 문화와 엔터테인먼트의 허브입니다. 하이브는 이곳에서 현지 오디션을 통해 잠재력 있는 아티스트를 발굴하고 K-팝 트레이닝 시스템을 인도 현지 상황에 최적화해 적용할 계획입니다. 하이브 인디아의 미션은 인도의 목소리가 세계의 서사가 될 때까지 라는 문구에 잘 담겨 있습니다. 즉, 인도만의 문화적 정체성을 가진 아티스트를 K-팝의 체계적인 트레이닝 시스템으로 육성해 글로벌 무대로 진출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인도 시장에서의 K-팝 인기도 급성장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에 대한 구체적인 데이터가 있을까요?
네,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의 최신 조사에 따르면 인도 내 K-팝 음원 스트리밍은 이천십팔 년 대비 이천이십삼 년에 무려 삼백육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인도 젊은 세대가 K-팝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증거이죠.
또한 이천이십사 년 한국무역협회가 발표한 인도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산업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인도의 디지털 미디어 수익액은 올해 약 십오조 원 수준에 달하며 음악 부문은 약 일조 원 수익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거대 시장에서 K-팝에 차지하는 비중도 계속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인도 시장 진출에는 여러 도전 과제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어려움이 예상되나요?
물론입니다. 인도는 문화적으로 매우 다양한 국가입니다. 스물두 개의 공식 언어가 있고 지역마다 음악적 취향이 크게 다릅니다. 인도의 전통음악과 발리우드 영화음악이 대중음악의 주류를 이루고 있어서 K-팝 스타일의 아이돌 그룹을 현지에 정착시키는데 문화적 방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인도는 힌디어, 타밀어, 텔루구어 등 다양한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떤 언어로 노래할 것인지도 중요한 결정사항입니다. 인도 소비자들의 가격 민감성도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스트리밍 서비스 구독료가 한국이나 미국에 비해 현저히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수익 구조를 어떻게 설계할지도 과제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도전 속에서 하이브가 가진 경쟁력은 무엇일까요? 다른 기획사들과 비교했을 때 하이브만의 강점이 있을까요?
하이브의 가장 큰 강점은 이미 검증된 글로벌 확장 사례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미국, 일본 등 주요 음악 시장에서 성공 경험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방탄소년단, 세븐틴, 투마로우 바이 투게더 등 글로벌 영향력이 큰 아티스트를 보유하고 있어 브랜드 인지도가 높습니다. 세 번째로 하이브는 단순한 음악 제작을 넘어 위버스 같은 팬 커뮤니티 플랫폼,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같은 기술 기반 사업까지 확장하고 있어서 다각화된 수익 모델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에스엠이나 제이와이피 같은 다른 대형 기획사들도 글로벌 전략을 추진하고 있지만 하이브만큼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현지 아티스트 발굴에 집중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특히 에스엠은 국가별 엔시티 유닛 확장, 제이와이피는 일본이나 중국 등 동아시아 중심 전략을 펼치는 반면 하이브는 미국, 라틴 아메리카, 이제 인도까지 보다 광범위한 지역에서 현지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인도 시장 진출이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에 미칠 영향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하이브의 인도 진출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 전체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첫째, 이제까지 주로 동아시아, 북미, 유럽 중심이었던 K-팝의 시장을 남아시아까지 확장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둘째, 현지화 전략의 중요성을 업계 전체에 각인시킬 것입니다. 단순히 한국 콘텐츠를 수출하는 것이 아니라 현지 문화와 융합하는 방식으로 시장을 개척하는 흐름이 강화될 것입니다. 셋째, 인도의 십사억 인구와 빠른 디지털 전환을 고려할 때 성공적인 진출은 엄청난 경제적 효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도의 지디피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세계 오 위 규모이며 계속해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브의 인도 진출이 성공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현지 문화의 깊은 이해와 시스템의 유연한 적용이라고 생각합니다. K-팝의 제작 시스템을 그대로 복제하는 것이 아니라 인도 문화와 음악적 특성을 존중하면서 K-팝의 체계성과 글로벌 경쟁력을 접목해야 합니다. 또한 인도의 음악 시장은 영화 시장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발리우드 영화 음악 시장과의 협업도 중요한 성공 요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도는 디지털 전환이 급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효과적인 온라인 마케팅 전략과 디지털 플랫폼 활용이 필수적일 것입니다.
특히 인도에서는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의 영향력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러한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전략이 필요할 것입니다.
정말 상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하이브의 인도 진출 전략은 단순한 해외 시장 확대를 넘어 K팝의 제작 시스템과 현지 문화를 융합하는 새로운 실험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인도 음악 스트리밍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십칠 점 삼 퍼센트의 성장률로 약 사억 구천만 달러까지 커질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하이브의 대담한 도전이 어떤 결실을 맺을지 앞으로 주목해봐야겠습니다. 이병하 대표님, 오늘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 K컬처 타임즈에서는 하이브의 인도 시장 진출 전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한류 산업의 최신 동향과 심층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K-Culture TIMES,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